드라부터 일단 좀 볼까요? 자, 이, 자, 이때 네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있어. 영각으로 들어왔을 때, 자, 영각을 만약에 이제 상대가 썼잖아. 다 이겨. 킹피니티가 모든 얘가 하는 행동을 다 조져먹을 수가 있어. 디라랑 리랑 양상이 어떻게 되냐면은 영각을 맞춘 쪽이 기다려야 돼. 마이너스 일이라서. 음, 물론 인피니티 막히면 뜨지. 그거 근데 어쨌든 인피니티 때문에 함부로 공격을 못해. 인피니티를 몇 번 보여주면은 이런 이제 영각하고 난 다음에 이런 괴상 괴상망측한 막 그냥 어? 막 안작 영각이라던가 갑자기 막 assault 쓰고 막 이런 짓거리 자체 양상이 안 나와. 영각 쓰고 횡을 친다고 하더라도 인피니티가 판정이 원체 좋아서 잘 피해지지도 않아. 지금도 인피니 그 인피니티 이런 것 좀 써주고. 아, 이건 어쩔 수 없고요. 어. 아, 이런 거 이제 막 네가 네의 강점이 뭡니까? 이런 걸 보고 가만히 이제 불의를 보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냈다 하이킥 그냥 갈겨 그냥. 네의 최고 강점 카운터가 얜 진짜 좋아. 리는 개딸피? 개딸피니까 눌러야죠. 어차피 졌는데 뭐 이거 어떡할 거야. 어차피 졌어. 어. 봐봐, 이거 뭐 여기서 이제 뭐 engage 맞췄는데 뭐 여기서 내가 득 보는 거 있어? 어차피 가가지고 압박해야 돼. 어, 눌러야 돼. 이게 네가 버튼을 안 눌러줘서 그래. 존나 눌러야 돼 버튼을. 아, 이 이거는 이거는 파해가 돼요. 이렇게 어, 반시계를 쭉 돌아주면 어 이건 뭐 결국 가위바위보 찍기긴 한데 이 상황에서 마이너스기 때문에 어차피 반시계 행보 쭉 돌면은 포지션적으로 불리한 거는 드라구노프가 맞아. 가서 오야! 잘했다. 그리고 리 이렇게 내가 이제 주도권을 잡잖아. 리 주도권 잡으면은 공창각 많이 쓰세요. 공창각 진짜 좋아 리. 어 이거 많이 써. 이거 한 다음에 뭐 저거 왼손 왼손도 좋은데 이거 한 다음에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는 게 뭐 양손부터 깔아. 양손부터. 공창각이 리 거는 원잽을 잘 뚫거든. 원잽도 잘 뚫고 판정도 좋고.
어, 이런 거 써줘. 이런 거 진짜 좋아. 공창각 쓰기 좀 뭐하다. 내가 공창각 막 끊으려고 할 것 같다. 그러면은 이런 중거리에서 그냥 이런 거 깔아, 이런 거 깔아, 이런 거, 이런 거 존내 좋아, 이런 거. 어? 임펄스 깔고, 임펄스 깔다가 그 거리에서 실버유도 막 누르고, 본인이 버튼을 많이 안 눌러서 그래. 이게 리를 상대했을 때 상대방이 쉽게 들어온다, 어, 좀 편안하게 들어온다 라고 생각이 들면은 지금 리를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리를 이제 잘하는 사람들의 플레이를 보면은 상대가 들어가질 못해. 안절부절해야 돼 막. 이런, 이렇게 붙어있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압박 들어오잖아요. 그냥 실버로 갖다 제껴요 그냥. 어. 이런 것도 사실 허킥 이런 거 갈겨도 돼. 아니면은 이게 지금 마운트 들어올 때 이거 카운트 판정이거든요. 바뀌어서 카운트가 난다고. 실버로 이런 거 싸제껴도 그냥 카운터 판정이 나기 때문에 갈겨. 그냥 의심하지 말고 그냥 갈겨. 뭐가 들어온다 싶으면은. 자, 갈기고 이런 봐봐. 요럴 때도 자, 한 다음에 원투 하고 맞췄잖아. 실버를 깔아야지 뭐해. 거리 벌려놨잖아. 상대가 들어올라 그러잖아. 그냥 갈기는 거예요 그냥. 어? 히트를 시켜놓고 가드 빼고 이래가지고 상대 거리가 벌어졌다? 상대가 들어올 것 같다? 갈기는 거예요. 자기 풀어주고. 요럴 상황에서도 파크를 싸든지 뭐를 뭐 원투라든지 뭔가 누를 거 아니야. 봐봐, 파크를 싸든지 뭐 할 거 아니야 이럴 때도. 그러면 이럴 때도 리는 신경을 쓰지 마. 어? 요, 요런 대치 상황일 때 그냥 갈기면 된다 이거예요. 그냥 이런, 이런 상황에서 그냥 상대가 내 기술만 맞게끔 해야 돼. 그 정도로 리는 빈 카운터가 없어. 십 프레임 카운터기 있죠. 십일 프레임 카운터기 있죠. 상단 에피 카운터기 있죠. 어? 니가와 카운터기 있죠. 그리고 뭐 하단 카운터기 있죠. 얘는 그냥 카운터 범벅이야, 범벅. 씨, 어? 뭐? 뭐? 어? 이 새끼 호동생이었네 이거. 어, 요런 것도 리가 마무리가 안 되는 것도 아니잖아. 이런 거 어떻게 조지냐? 초딩킥 날려. 어, 맞고 기다리고 있잖아. 어, 그냥 초딩킥 날리는 거예요 그냥. 어, 뭐 막았지만 이 상황에서 거리 벌어졌잖아. 여기서도 실버를 까는 거야. 어? 실버를 까! 깔았으면 맞았다고. 어? 어? 어, 뭔가 이 새끼 들어오겠네? 실버를 찍.
부담 없이 해요, 부담 없이. 실버 힐. 와, 봐봐. 바로 카운터 나잖아. 어? 콤보 몰라, 나도. 어. 하루 해주고, 아, 뭘 맞았네? 오네? 뭔가 온, 온 걸 거, 올 것 같아? 어, 그냥 갈겨! 이런 식으로. 갈기고, 뭐 다시 또 거리 벌린 다음에 실버를 깔고, 그냥 깔아요. 어, 뭐 총 쏘겠네. 아, 총 쏘네? 어? 뭐 기다리네? 실버로 누르고, 아, 졌네? 내가 콤보를 몰라가지고, 어, 왼어퍼, 실버로 해주고 도망간 다음에 실버 일, 뭐, 아, 존나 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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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실버로 <laughs> 다시 실버 일, 실버로, 어, 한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고, 한 다음에 하단 눌러주고, 슬라 써주고, 콤보 모르고, 원투, 아, 원, 갈겨, 그냥, 원투, 어, 갈겨, 갈겨, 갈겨. 자, 어, 어쩌고, 니가 어쩌할 건데, 이제. 그냥 갈겨! 실버로, 어, 하이킥, 어, 갈기고 도망간 다음에 미드긴에 쓱 들어갔다가, 다시 한번 쓱 들어갔다가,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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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고, 어, 다시 기다리고, 들어가고, 하단 눌러주고, 살짝 빠진 다음에 실버 힐 갈기고, 실버 로우, 아, 오케이, 좋아, 한 대 더. 니가 오던가 실버 힐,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 할 게 없네? 그냥 상하이킥 갈기고. 내가 콤보를 몰라서 운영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고. 내가 콤보를 잘 몰라. 하이킥, 어, 날린 다음에 실버 힐 갈기고, 안 오네? 어, 그 니가 할 수 있는 게 뭔데야. 그 기다리고 있잖아. 그러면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어? 어, 안 들어와? 그러면 들어가. 어, 계속 들어가. 어, 안 들어가거든. 어, 한 다음에, 어, 이제 안 내? 그러면 이런 거 눌러주고. 어? 뭐 누르네? 실버 로우. 어, 뭔가 원자 같은 거 누를 것 같다? 바로 이렇게, 어, 해주고. 어? 안 한다? 어, 중거리에서 가만히 있네? 뭔가 원자 누를 것 같다? 그럼 임펄스 좀 깔아주고. 실버 로우 해주고, 이렇게 갈기고. 이런 식으로. 버튼을 막 눌러, 그냥.